할렐루야. 손가락 복음 선교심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11번째 강의로 사단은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단의 역사를 이해하지 않고는 절대로 성경이 정리가 안 됩니다. 이해할 수도 없고, 사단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성경을 논한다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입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만큼 사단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대단해요. 지난 시간에 많은 분들이 사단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오늘날 사단에 대해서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악, 사단은 창조하지 않았다. 단지 범죄한 천사가 사단이 됐다. 즉 떨어진 별이 사단이 되었다. 이게 오늘날 사단에 대한 어떤 정통신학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이 뱀을 하나님이 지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뱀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이 뱀이 사단입니다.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그러니까 뱀, 용, 옛 뱀, 마귀, 사단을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거죠. 처음부터. 그럼 하나님이 왜 하필 사단을 만드셨을까? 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이 만드신 이의 목적이 있고 사단도 나름대로 부여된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춘향전 너무나도 잘 아는 춘향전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주제는 바로 여인의 절개 같습니다. 근데 이 변사또의 악역이 없이는 이 춘향전 자체가 성립이 안 되고 여인의 절개도 드러낼 수가 없어요. 필요악으로 바로 변사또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경에서 사단의 역사가 없이는 하나님이 섭리를 이뤄갈 수 없어요. 이 성경은요, 이 티끌 같은 인생을 들어가 가지고 예수의 형상, 하나님 형상으로 재창조돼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나라를 이룰 것을 성경이 약속하고 있고, 그 성경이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완벽한 각본이라는 거죠. 그 각본 속에서 사단의 역사가 빠지고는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없어요. 성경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단은 하나님이 주관 아래 있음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시험할 때 사단을 통해서 시험합니다. 근데 사단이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고 나가요. 욥기서 1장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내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의 앞에서 물러가니라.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이 사단의 경계까지도 정해줍니다. 그리고 사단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나가서 그 하나님이 주신 경계를 절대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사무엘상 16장 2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더라. 사울에게는 이 악신이 있었는데 다윗이 수금을 타면은 악신이 떠나버렸어요. 근데 이 악신을 사실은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 주관하셨어요. 하나님의 부리는 악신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신을 하나님이 부린다는 건 주관하고 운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운영하시고 하나님 창조하신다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한 겁니다. 시편 104장 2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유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저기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 동물 곧 대소생물이 무수하나이다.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주의 지으신, 주님이 창조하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이 악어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이 악어가 때를 따라 하나님 앞에 식물 주시기를 간구하면 하나님이 먹을 거를 준다는 얘기예요. 이 악어가 바로 사단입니다. 악어 주엘안에 3자 써있죠. 주엘안에 뭐라고 썼냐면 리워야단. 이 뱀의 이름이 리워야단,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이 바로 사단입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27장 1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용 옆에 일자 써있죠. 주엘안에 악어. 그러니까 악어나 용이나 뱀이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악어를 지었는데, 악어를 지었어요. 악어를 짓고 악어가 식물 주시기를 바라면 악어를 먹이셨어요. 악어를 다른 말로 하면 리워야단. 이걸 꼬불꼬불한 날랜 뱀 리워야단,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용하고 주엘안에 보니까 또 뭐라고 써있냐면 악어라고 써있어요.
이 악어를 같은 얘기죠. 악어나 리워야단이나 용이나 같단 얘기죠. 용이 뭡니까? 사단입니다. 사단이에요. 계시록 20장 2절에 보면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용이나 뱀이나 마귀나 사단이나 같단 얘기죠. 용의 정체가 그렇단 얘기죠. 그러니까 이 악어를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그러니까 사단을 하나님이 지으셨고, 이 악어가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면 하나님이 식물을 줬다는 겁니다. 사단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단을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고 때를 따라 식물을 나눠줬어요. 식물을 나눠주셨고, 또 마지막 끝날에 그날에 가면은 강한 칼로 리워야단 꼬불꼬불한 뱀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용을 죽이십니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 그러니까 사단은 시작부터 끝까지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하나님의 주관 아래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주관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증한 겁니다. 우리 에스겔 29장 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왕 바로와 온 애굽으로 낯을 향하고 쳐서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애굽왕 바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하나님 바로왕을 대적한다는 거죠. 너는 자기들이 강들 중에 놓은 큰 악어라. 이 바로왕을 뭘로 표현하냐면 큰 악어. 악어가 뭡니까? 이 사단이 아닙니까? 사단, 용, 악어, 뱀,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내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그러니까 애굽왕 바로왕을 바다에 있는 큰 악어, 이 사단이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이 악어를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바로왕을. 로마서 9장 17절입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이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해도 같은 얘기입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이 바로왕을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죠. 큰 악어 사단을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세운 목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려고 바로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왕을 통해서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한 하나님이 그 이름이 온 세상에 전파하게 하려고 바로 왕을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죠.
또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에요. 출애굽기 7장 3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고 나의 표징과 나의 이적을 애굽 땅에 많이 행하리라. 그러니까 바로왕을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은 바로왕을 통해서 하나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을 보여주기 위한 거죠. 만약에 바로왕이 없었다면은요, 홍해가 갈라질 이유가 없어요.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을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악을 통해서 선을 이뤄가시는 거예요. 어둠을 통해서 빛을 드러냅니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로왕은 필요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악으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의 역사가 없으면은 예수의 십자가를 이룰 수가 없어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우리 성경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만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역사가 주님의 이 땅에 오신 사명입니다. 그걸 통해서 죄에서 우리를 영원한 의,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 구세주의 사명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십자가를 지려면 누군가 파는 자가 있어야 되고 얘를 십자가에 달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할 때 제자들을 모아놓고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하니까 누구일까 누구일까 이렇게 질문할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셔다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떡 조각을 가룟 유다에게 주니까 유다가 받은 즉시 사단이 들어가 버렸어요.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참, 참 오묘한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말하기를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유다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유다에게 뭐가 들어가냐면 사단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사단을 통해서 유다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을 파는 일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는 누군가 팔자가 있어야 돼. 그것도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편 41편 9절에 보면 내 떡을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 예수님 제자들 중에서 떡을 함께 나눴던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의 팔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사명을 유다가 감당해야 되는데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도록 허락한 것도 바로 예수님이에요.
떡 조각을 떼어주니까 받은 후 사단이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단을 통해서 성경을 이뤄갑니다. 사단을 통해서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는 거예요. 이게 놀랍고도 오묘한 하나님의 모략이에요. 이 모략을 사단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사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략을 이뤄갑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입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이 사단도요 능력과 표적이 나타나요. 그것도 누가 줬냐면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거짓 기적과 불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사단의 역사는 구원받을 자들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멸망하는 자들, 멸망받을 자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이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의 사랑으로서 영원한 생명의 사랑을 줬는데도 그 사랑을 받지 아니해서 구원함을 얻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역사가 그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이러므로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그러니까 멸망받을 자들에게 하나님이 유혹을 역사하게 만들어요. 사단을 통해서 능력과 표적을 통해서 유혹을 역사하게 하니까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죠. 거짓 것을 믿게 해요. 아니, 거짓 것을 믿지 말게 해야 되는데 도리어 거짓 것을 믿게 해요. 왜 그러냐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뒤에 써 있습니다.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진리의 사랑을 줬는데도 진리를 믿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불법을 좋아하는 모든 자들을 심판받게 하기 위해서 심판의 도구로 사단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면은요, 사단의 유혹에서 견뎌낼 재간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사단에게 능력과 표적을 주고 유혹을 역사하게 하는데, 하나님이 유혹을 역사하게 하는데 어떻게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냐 이거죠. 거짓 것을 믿게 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은 결국 하나님의 진리의 사랑을 받아서 진리를 깨닫는 것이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계시록 17장 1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희에게 주사. 이 저희는 바로 짐승입니다. 16절부터 보면 됩니다. 짐승 사단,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희 짐승 사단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이 사단을 통해서도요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어간다니까요. 사단을 통해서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고 저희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이 사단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응한다는 거죠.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사단을 창조하신 겁니다.
사단은요, 사단이 가는 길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 백성들이 가는 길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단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단의 정체를 알면 절대로 사단에 미혹당하지도 아니하고 유혹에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사단은요, 창세기 3장 1절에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아담을 불순종하게 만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마지막에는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을 미혹하게 하고 그들을 심판받게 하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 사명이 다 끝난 다음에 계시록 20장 2절에 용을 잡습니다. 잡아서 천년 감옥에 넣어요. 무저갱에 1000년 동안 가둬놨다가 천년왕국 이후에 그들이 다시 무저갱에 나와서 바로 곡과 마곡을 미혹해서 거룩한 성을 대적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나타났다가 결국은 불과 유황불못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이게 사단의 가는 길이 이미 확정돼 버렸어요. 이 길을 아는 자, 사단의 가는 길을 아는 자는 절대로 사단에 합류하지도 않고 사단의 유혹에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에는 영적인 전쟁이 한 판 있어요. 바로 사단과의 전쟁입니다. 이 사단이요, 마지막에는요, 온 세상의 권세를 다 가지고 나타나요. 계시록 12장에 뭐 온 천하를 꿰는 자로 나타납니다. 이 온 천하를 깨는 자로 나타날 때 그 사단의 권세를 깰 수 있는 자는 바로 진리의 사랑을 받은 자만이 깰 수 있다는 거죠. 사단의 권세에서 사단의 권세를 깨버릴 수 있는 진리의 사랑을 받은 자가 되어서 마지막에 이기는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